네, 안녕하세요. 영신다육입니다. 오늘은 바이솔 화분, 네, 전에 3개 올렸었는데 첫 번째 것이 마감돼서, 네, 지금 남은 거 있는 것만 제가 집에 있는 거 올려드리겠습니다. 얘는 집에 있었는데 내가 모르고 안 올린 거고요. 네, 그래서 6세트 정도 남았는데 다시 입고될 예정이니까 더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1번 세트는 2만원이고요. 단가를 안 썼네. 2만원, 2번 세트 4만원, 3번 세트 4만원입니다. 이렇게, 네, 1번 2만원, 2번 4만원, 3번 4만원입니다. 네, 자, 1번부터 제가 차례대로, 네, 17cm, 네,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 20cm, 세 번째 거 24cm, 네, 이렇게 갑니다. 높이는 10cm 조금 넘네요. 높이는 10cm 좀 넘고요. 네, 1번 세트 2만원 갑니다. 자, 2번입니다. 2번은 이렇게 22cm, 그 다음에 25cm, 그 다음에 30cm 이렇게 되네요. 여기 얘는 키가 좀 커요. 얘는 13.5cm, 높이가 13.5cm예요. 네. 근데 바이솔 화분하고 다른 화분하고 5만원 맞추신다고 주문하시면 택배를 못합니다. 얘는 두 개는 택배가 무료고 얘 한 세트 하시면 4,000원이 택배가 붙습니다. 5만원이 안 되기 때문에. 네. 두 개 세트 해도 우리가 따로따로 택배가 갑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네. 두 번째 세트 요렇게. 네, 다 비슷하게 생겼고요. 자, 1번 세트를 내가 안 보여드렸구나. 1번 세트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네. 자, 3번 세트 갑니다. 3번은 항아리색이고요. 네. 자, 첫 번째 얘가 23cm 가고요. 두 번째 것이 26cm 가고요. 세 번째가 30cm 갑니다. 네. 자, 잘 들으셨죠? 센티미터를 잘 못 들으신 분은 영상을 다시 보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보기 하세요. 항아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. 이렇게 3개 세트 다시 갑니다. 요거는 저 영상이 짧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몇 번 반복해서 해드리겠습니다. 자, 1번 세트 2만원, 2번 세트 4만원, 3번 세트 4만원 이었습니다. 네, 바이솔 심기 딱 좋은 화분들입니다. 전에 배 모양이라고 사각이 있었는데 한 다음 주쯤에나 다시 들어올 예정입니다. 네, 보시고, 네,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